표고는 몇 년 되신 거예요?
시작한 거는 7년?
시청자분들이 좀 궁금해하는 게 항상 매출 얼마냐 항상 이런 질문을 하시거든요.
<laughs> 우리가 처음에는 작았었는데 지금은 표고버섯을 위주로 해서 정도 돼요. 예, 예. 그거는 뭐 잘하는 건 아니에요.
아, 이게 잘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예, 더 많은 매출도 올릴 수가 있어요.
아, 진짜요?
예. <laughs>
도매로 하는 거랑 소매로 하는 거 비중은 한 어느 정도로 나눠질까요?
지금 소매가 한 20%?
아, 나머지가 다 도매예요?
예, 다 도매죠.
그러면 벌었다고 치면 마진이 얼마 정도 남을까요?
그래서 저희가 저기다 건물 지은 거 아니에요. 암환자 힐링센터. 나는 30 초반에 미국을 갔어요.
오, 이민을요?
예, 거기서 한 20여 년 살다가 어떤 계기가 있어갖고 나도 이제 그런 경험이 있었고 내가 걸린 건 아니지만 우리 가족에 한마디로 버텨온 거지.
아, 아,
그래서 이 사업을 어느 정도 규모를 갖고 키워놔서 제대로 또 힐링센터가 앞으로도 더 운영이 되고 더 크게 운영이 된다면 저는 죽어서도 감사하겠죠. <laughs>
사람 냄새 나는 방송 YEOLMU TV 시즌 2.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레베세 친환경 영농조합법인의 대표 이부기입니다.
여기가 표고버섯 키우는 농장인가요?
예, 예. 100평 정도 되는데, 그렇죠.
한 동이요?
우리는 좀 투자를 좀 많이 해갖고, 보통들 2겹 내지는 3겹을 하는데, 우리는 4겹을 싼 거예요.
네. 이게 지금 구조물이 4개네요, 그러면?
그렇죠.
오, 그러면 비용이 4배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일반 비닐하우스 하나 짓는 거보다?
그렇다고 봐야죠. 근데 이건 좀 특수하게 됐기 때문에 안에 이제 그 냉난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특수 재질들을 써갖고 만든 거예요.
들어오자마자 무슨 냉장고 들어온 것처럼 되게 춥거든요? 그러면 이런 그 재배사가 몇 동 정도 있으신 거예요? 네, 그러면 400평 정도 되겠네요?
그렇죠. 아침 저녁으로 수확을 해요. 이게 계속 따주지 않으면 벌어져.
이것도 대표님 건물이에요?
우리가 보조를 받아갖고 전처리 공장이야.
오.
산에서 산림 복합 경영을 했거든.
그럼 잠시만, 이 산도 대표님 거예요?
예, 예. 20여 가지 산약초, 산나물 이런 게 나와요. 그래서 이제 올해부터는 우리가 여기에 완공이 됐기 때문에 채취를 해서 제품을 가공을 하는 그런 훈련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저걸 수확을 해서 생물로 팔면 되는데, 생물로 팔기에는 이제 우리가 아직까지 광고가 잘 안 돼 있어요.
아, 표고는 몇 년 되신 거예요?
그리고 시작한 거는 7년?
시청자분들이 좀 궁금해하는 게 항상 매출 얼마냐 항상 이런 질문을 하시거든요.
<laughs> 우리가 처음에는 작았었는데 지금은 표고버섯을 위주로 해서 한 6, 7억 정도 돼요.
6, 7억이요?
예, 예. 한 달에 한 동에서 8톤 이상이 나와야 돼요.
네. 아니, 그럼 그냥 평수로 치면 400평으로 지금 1년에 한 6, 7억 만들고 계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뭐 잘하는 건 아니에요.
아, 이게 잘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예, 더 많은 매출도 올릴 수가 있어요.
아, 진짜요?
예. <laughs>
그러면 판매는 어디다가 하시는 거예요? 뭐 소매로 하시나요?
가락시장 있고 소매가 있고 또 우리가 건표고라든지 뭐 이런 걸 가공을 해서 선물 세트를 만들어서 이제 그걸 판매를 하고 있고, 특히 이제 우리 그 화천은 산천어 축제가 있어요.
아, 네.
산천어 축제 때 또 많이 나가요.
그러면은 소매도 하고 도매도 하시잖아요.
그렇죠.
도매로 하는 거랑 소매로 하는 거 비중은 한 어느 정도로 나눠질까요?
지금 소매가 한 20%?
아, 나머지가 다 도매예요?
예, 다 도매죠. 그런데 이 경비가 많이 나가요.
생각을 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 허리 수술을 해갖고 일을 못해.
아,
여기는 우리 또 산을 책임지는 또 관리자를 맡겨놓고 사람을 많이 써요. 그러니까 경비가 많이 들어가.
사람 몇 분 정도. 네.
4명, 5명이야. 전기세가 또 한 달에 또 1,000만 원씩 나가. 그 겨울엔 특히 보일러 때면은 감당이 안 돼요.
와. 네. 그러면 6, 7억을 벌었다고 치면 마진이 얼마 정도 남을까요?
실제로 다 경비 쓰고 뭐 그러면은 뭐 한 3천.
3천만 원이요?
예, 예.
아, 6, 7억을 버는데 그만큼 남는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일을 안 하니까 가장 좋은 거는 이상적인 거는 예를 들어서 귀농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부부가 두 동만 갖고 하면은 평생 직업이 돼.
예.
그리고
오히려 더 이렇게 규모를 크게 하는 것보다 차라리 두 동만 가지고 하는 게 마진으로 봤을 때는 좀 더 남는다.
예. 나는 약간 기업화를 시켜야 되는 사람이고 내가 일을 못하니까 두 동을 갖고 하면은 제가 볼 땐 1억 5천, 2억도 벌 수 있어.
아, 그게 매출 말씀하신 거예요?
아니, 벌 수 있는 게.
아니면은 순이익이?
예.
에?
예를 들어서 경매 가격이 2만 원이면 우리가 버섯을 잘못 키우면은 뭐 4천 원, 5천 원 돼. 그러면 그만큼 차이가 많잖아요. 차이가 최소한 3배는 더 벌 수가 있어. 열심히 하면은. 내가 진짜 밤낮으로 일을 하고 하면은. 그런데 우리 직원들은 시간 되면 퇴근해야 되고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나도 이제 교대로 하느라고 최대한 좋은 품질을 만들려고 애를 써요.
아.
그리고 또 두 동이니까 쉴 수도 있어. 한 달을 놀릴 수도 있어.
네.
예를 들어서 장마철이나 그럴 때는 잠시 쉬고 여행도 다닐 수 있고.
아.
한 가지 단점은 이게 365일 일을 해야 된다는 거야.
대표님 말씀은 이거네요. 정말 열심히 일을 하고 쉬지 않고 <laughs> 일을 했을 경우에 두 동을 만약에 한다고 하면 1억 5천에서 2억까지도 순이익을 벌 수도 있는데 그거는 조건이 이제 두 사람이 버는 돈이네요.
그렇지. 그렇죠. 사람이 많은 돈이야.
그러면 한 명당으로 치면 뭐 한 7,500만 원에서 1억 정도의 1년 순이익이 생긴다.
그렇지. 예, 예, 예.
그럼 그걸 이제 뭐 각오가 되어 있으시거나 그 비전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가시는 거고, 만약에 나는 좀 라이프 스타일이 난 좀 중요해, 좀 어느 정도 적당히 좀 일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다른 방법을 찾으시는 게 또 맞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게 단순 계산했을 때 4동에 7억이다 이렇게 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10동까지 하게 되면 거의 뭐 한 2.5배가 되는 건데 규모는 매출도 2.5배가 되나요?
아마 그 열동을 하게 되면 더 많이 될 거예요.
더 늘어난다?
예, 직거래라니까 더 비싸게 파니까.
아. 근데 이게 말로만 들었을 때는 뭐 말로는 쉽게 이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판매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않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노하우가 있으신 거예요? 판매를 하는?
아니요. 저 같은 경우에는 홈쇼핑이나 이런 데서 라방도 해주고 많은 고객들이 형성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매출에 제대로 되려면은 실제로 소비자한테 한 50%는 판매를 하면 매출도 더 늘고, 인컴도 더 되고 그럴 수가 있죠.
아.
우리가 지금 물을 주고 있어요.
아,
이게 주기가 보통 한 달 가요.
그럼 한 달에 한 번 물을 주는 거예요?
그렇다고 봐야죠.
여기, 그러니까 지금 하나하나씩 일일이 물을 다 줘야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인건비가 그래서 많이 들어간다.
예.
인력이 많이 들어간다.
그렇죠.
이게 지금 여기 한 동만 해도 <laughs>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시간이?
목에 10,000개.
10,000개를 하나씩 다 꽂으려면.
혼자서 하려면 4일.
그러면은 네 동이니까 혼자서 만약에 물을 다 줘야 된다고 하면, 아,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는 네 동 한다 그러면 혼자서 만약에 한다고 하면 물 주는 게 한 달에 한 번이 아니라 일수로 치면은 16일을 줘야 되는 거네요, 물을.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씩 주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되죠.
그러니까 보름을 그냥 물 주는 데다가 한 사람이 계속 매달려야 되는 거네요, 일단은.
그렇다고 봐야죠.
아니 근데 표고버섯 하시는 분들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면 돈을 버는 게 정말 쉽지 않다, 다들 이렇게 이구동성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대표님은 반대시잖아요, 지금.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거를 기업화를 시켜서 다른 제품을 만들어서 부가가치를 높이는 일을 해 나가니까 버티는 거고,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두 사람이서 오로지 표고만 만들어도 승산이 있다 이거죠.
예. 그러면 두 동이라고 하셨는데 200평 정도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평수로 치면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비용도 크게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No, no.
아니에요?
한 동에 한 1억 5천 정도 투자가 돼요.
아, 비닐하우스가요?
하우스 짓고 저 다이 만들고 배지 들여오고 그러면 최하 1억 5천이야. 내가 사실 저쪽에다가 암반수를 갖다가 150m짜리 두 개를 팠어요, 우물을.
예. 네.
우리 집에서 쓰려고. 저쪽 뒤에 우리가 힐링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다행히 여기가 물이 없는 지역인데 그게 하루에 한 45톤이 나와요.
어. 오.
그래서 암반수로 우리가 물을 주다 보니까 이것도 참 어떻게 보면 우리의 큰 장점인데, 그러다 보니까 맛이 틀리다고 우리 한번 표고를 먹어본 사람들은 계속 우리 표고를 써요. 맛이 틀리대요. 예.
어쨌든 투자비가 1억 5천 들어간다.
예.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이제 파야 되고, 보통 사람들이 건수를 준다고, 건수를 주게 되면 그 안에 농약 성분도 나올 수가 있고, 그리고 또 개울물 주는 데도 있어요. 물이 없는 경우에.
아.
그런 거는 절대로 주면 안 돼. 물이 중요하거든요.
그 수도 시설이 가장 중요한 어떤 그 포인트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 표고버섯 재배하는 데 있어서.
예.
여기는 그러면 이제 판넬로 지으신 것 같은데,
여기 이제 우리가 포장하고 설비를 한 거예요.
지금 여기 투자하신 것만 해도 아까 뭐 비닐하우스 4동이면은 6억 들어가셨다는 거고, 그 이외에도 고정 지출 비용으로 다 하면 땅도 사야 되고, 만약에 처음 하는 사람이면 엄청 많이 들어가겠네요, 돈이.
아, 그거는요, 두 동을 하게 되면 한 500평 있으면 돼요. 내 집도 짓고, 제가 알기로는 지자체에서도 지원들을 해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3억인가 4억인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아, 그 대출이죠. 어쨌든 융자.
그렇죠.
예, 어쨌든 갚아야 되는 돈.
그런데, 예, 그걸 갖고 밭을 사갖고 농사를 져갖고 하는 사람들은 내가 주위에서 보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저도 가능하면 표고단지를 만들어서 서로 일하는 것도 품앗이를 할 수가 있고, 5가구만 온다면은 한번 생각해 볼 만하네.
네. 그리고 판매하는 것도 규모화가 되니까 그러면.
그렇지.
근데 아마 이거 처음에 잠깐 매출 이야기 했었잖아요.
음,
그때 그 얘기 듣고 충격을 많이 이제 가지셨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음,
와, 어떻게 매출이 7억, 뭐 6억 이렇게 나오는데 남는 게 3천만 원?
음,
물론 이제 일을 안 한다는 전제하에 이제 그런 거긴 하지만, 근데 이게 그 퍼센트로 따지면 5% 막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이게 이제 올해는 재투자가 많이 되기 때문에 경비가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네. 그럼 이게 혹시 몇 평 정도 돼요? 다 전부 다 하면?
여기 2,800평.
산도 포함한 건가요?
아니요, 산은 23,000평. 여기는 이제 농림지역이고, 저긴 기획관리지역, 산은
예. 땅을 언제 사신 거예요, 그러면?
15년, 16년 된 것 같은데.
그래도 계획관리 지역이면 건물도 지을 수 있고.
그래서 저희가 저기다 건물 지은 거 아니에요. 암환자 힐링센터. 나는 30 초반에 미국을 갔어요.
오, 이민을요?
예, 거기서 한 20여 년 살다가 어떤 계기가 있어갖고 암환자 힐링센터를 하기 위해서 여기 찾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무슨 이유냐면은 암 환자들이 갑자기 힘들잖아요.
예.
갑자기 오는 거 아니야? 알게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이 힘들어져서 악화가 돼서 마지막에 가는 건 이제 자연치유라는 거를 좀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음, 네.
나도 이제 그런 경험이 있었고, 내가 걸린 건 아니지만 우리 가족에.
아, 아,
그래서 이제 그런 데를 찾는 것이 이제 힘든데 좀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네.
그래서 그거를 먼저 생각을 하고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관리비를 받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방세를 받는 것도 아니고, 그것까지만 무료를 하고 있고.
그러면 여기서 수익이 나오긴 나와요?
힐링센터에서 수익이 안 나오죠.
네. 그럼 그건 그냥 봉사네요?
그렇죠. 봉사라기보다 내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은 미국에서는 혹시 어떤 거 하셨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나는 여태까지 무역업을 하고 있어요.
아, 무역을 하셨어요?
예.
잠시만요. 그러면 이것도 어떻게 보면 수출할 수도 있잖아요.
이것도 우리가 이걸 지금 수출하기 위해서 지금 바이어하고 얘기 중에 있어요.
이런 임산물도. 그럼 미국에다가 수출하는 거예요?
그렇죠.
미국에는 표고가 없나요?
표고 생산이 나오는데 우리 거보다 질이 떨어져요.
아, 이게 그러니까 수출을 하기 위해서 건표고로 만드신 거죠? 네.
그렇죠. 수출을 도와주는 코트라나 AT센터나 뭐 이런 기관들이 많이 있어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거기 가서 이제 도움을 받기보다도 직접 하니까 바이어를 찾아야 된다는 건 그거는 이제 쉽지는 않아요.
직접 할 줄 아니까. 근데 이거 보시는 분들은 아마 부러워할 수도 있을 것 같은 게, 아무것도 솔직히 노동이나 이런 것들은 하지 않으셔도 3천만 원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1년에.
자본이요. 전체적으로 실질적으로 투자한 게 한 33억 들어갔어. 그럼 이자만 해도 얼마야?
에? 33억이요?
<laughs>
근데 그게 그러면 대출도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안에는.
대출도 있어요.
대표님이 무역으로 많이 벌으셨었나 보네요. <laughs>
여기에서 나오는 현재 수익 갖고는 제가 계속 투자비가 들어가니까 많은 투자가 돼요. 어느 날은 2천만 원 나올 때도 있고, 어느 날은 2천만 원 적자 볼 때도 있고, 그런 것이 사업인데 여러 가지 고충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아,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뭐 했던 비즈니스가 있었고, 한마디로 버텨온 거지.
아. 아마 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게 워낙 다양한 사람이 많으니까 세상에는. 나 같으면 30억 그냥 뭐 어디 투자했겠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또.
아, 그것이 이제 처음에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나는 저 힐링센터를 위해서 왔어요. 돈 벌려고 온 건 아니고.
그거는?
그런데 저 사후에도 저 힐링센터가 유지가 되려면은 돈벌이가 돼야 되잖아. 누군가는 이걸 맡아서 해야 되니까.
네.
내가 뭐 갖고 들어갈 것도 아니고 또 우리 자녀들한테 뭐 물려주고 그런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
음.
그런 자녀들도 바라지도 않고. 그래서 저희 힐링센터를 운영을 할 수 있는 재원 마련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사업을 어느 정도 규모를 갖고 키워놔서 제대로 또 힐링센터가 앞으로도 더 운영이 되고 더 크게 운영이 된다면 저는 죽어서도 감사하겠죠.
음.
<laughs>
일단 오늘 저희 또 이렇게 표고버섯 암반수로 키우고 또 미국에서 20년 동안 사시다가 한국에 들어와서 암 힐링센터 그런 어떤 계기를 가지고 하시려고 이제 오셨다가 또 이렇게 표고버섯 농사 짓는 모습들 이렇게 보여주셨는데, 저희가 100% 다 이해를 시켜드리긴 어렵잖아요. 여기 상황이나 뭐 모든 것들을. 그래서 어느 정도는 본인의 상황에 맞게끔 잘 생각하셔가지고 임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준비하셔가지고 하셨으면 좋겠고, 또 표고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오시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릴게요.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장소에서 더 좋은 정보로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